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부으시는 사랑을 충만히 받아 누리시는 복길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인생의 시간표를 만들어 보라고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20대에는 무엇을 할 것인지, 또 30대에는 어떻게 살 것인지, 40대, 50대에는 어떠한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기를 원하는지를 그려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인생의 시간표를 작성해 놓으면 그 시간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게 될 테니까 한번 인생을 계획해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의 의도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는 삶 참 아름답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깨달아지는 게 있습니다. 사람이 내가 계획한 대로 삶이 흘러가지만은 않더라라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기도 하고 전혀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길이 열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쌓아 올린 계획의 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내 삶은 어렸을 때 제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삶도 그랬겠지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의 인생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쩌면 교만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만에 휩싸여 있다 보면 내 계획이 흐트러졌을 때 무너지고 좌절하고 넘어져서 다시 일어설 힘을 잃어버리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성경은 사람의 죄가 바로 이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3장 5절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과를 하와에게 먹도록 유혹하면서 뱀이 한 말입니다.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뱀의 유혹은 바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교만함이었습니다. 사람은 이 교만함에 넘어졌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에 빠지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 11장 바벨탑의 이야기 역시 인간의 교만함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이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결국 언어가 혼잡해지고 온 땅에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여기에서 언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사파라고 합니다. 입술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이 입술에서 나오는 말, 그 말을 사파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다바르라고 합니다. 생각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한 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전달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생각과 우리의 언어와 말은 같은 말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분리해서 생각하면 사파와 다바르는 우리의 말이 하나였고 사람들의 생각이 다 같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사람들은 입으로 내는 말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품은 생각까지도 하나였다라는 거지요. 다툼이 없고 하나의 목적을 향해 가는 완벽한 공동체. 그 공동체가 창세기 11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었습니다. 노아의 홍수를 경험한 이후에 하나로 똘똘 뭉친 이 공동체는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비옥한 시날 평지에 도착합니다. 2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시날 평지는 지금으로 따지면 이스라엘 지역을 가리킵니다. 비가 온 뒤에 흙이 쌓여서 비옥한 평야를 이룬 농사를 짓기에 아주 적합한 풍요로운 땅, 그 땅이 시날 평지였습니다. 시날 평지는 훗날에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게 되는 바벨론이 일어나는 땅이기도 합니다. 풍요로운 시날 평지에 정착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연합하는 마음과 뛰어난 협동심을 바탕으로 야심찬 계획을 세웁니다. 3절과 4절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 사람들이 세운 계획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도시를 만들고 탑을 쌓아 하늘에 닿자라는 겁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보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탑을 쌓아 하늘에 닿게 하자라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올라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보좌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자라는 것이 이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했던 창세기 3장의 뱀의 유혹을 떠올리게 합니다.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유혹 말입니다. 사람들은 또다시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었던 겁니다. 이들은 사람이 처음 죄에 빠졌던 그 지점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지점에서 이들이 세운 두 번째 계획은 나의 이름을 내게 하자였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높은 업적을 쌓아서 세상에 이름을 내려고 이름을 알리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을 진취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높이 평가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이름을 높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사무엘하 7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사람의 이름을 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이름을 높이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세상에 이름을 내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내게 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높여 주시는 것이요. 반면에 시날 평지에 정착한 사람들은 자신의 힘과 업적으로 스스로의 이름을 내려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생각대로 나의 이름을 높여보자. 시날 평지에 정착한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세운 이 계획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해보자 라는 거예요. 이들의 생각을 아신 하나님께서 이들의 시날 평지에 정착한 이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세운 세 번째 계획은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때부터 홍수 이후에도 인간에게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9장 7절도 볼까요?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명령은 온 땅에 충만하라 라는 거예요. 온 땅으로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날 평지에 정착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한 곳에 모여서 자신들의 왕국을 세우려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을 섬겨야 할 자리에 자신들의 이름을 올려놓고 자신들의 생각을 올려놓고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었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교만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려고 내려오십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신학자들은 이 구절을 하나님께서 인간의 교만함을 비꼬시는 풍자적 표현이라고 해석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하늘에 닿겠다고 열심히 탑을 쌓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보좌까지 올라가겠다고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일을 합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모든 사람이 힘을 합쳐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께서 계신 하늘에서는 사람들이 쌓은 그 탑이 보이지도 않습니다. 너무나 작고 미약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땅으로 내려오셔야만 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쌓고 자신을 높인다고 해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성경은 비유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쌓는다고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부자라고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티끌에 불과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한 행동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교만한 행동을 보시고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이 무리가 한 족속이고 한 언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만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날 평지에 정착한 사람들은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의 언어를 쓰고 하나의 생각을 품은 완벽한 공동체가 행하는 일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죄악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가 화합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예전에 많은 교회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라는 표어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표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교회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에서 멈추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가 된 공동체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된 말과 하나된 마음으로 범죄의 길에 들어서고야 말았던 거죠. 이들의 교만, 죄악의 이면에 하나된 말과 마음이 있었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교만한 마음을 보시고 하신 두 번째 말씀은 이들을 그냥 두면 이들의 일을 막을 수 없겠다 였습니다. 여기에서 그들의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일을 막을 능력이 없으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교만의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을 그대로 놔두면 그 죄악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스스로를 파멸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이 스스로를 파멸시키리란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파멸에서 건지시기를 원하셨고 그 결과 세 번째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바로 하나였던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자라는 거지요. 사람의 말과 생각을 혼잡하게 만들어서 죄악의 연합체를 깨뜨리고 사람을 죄에서 건지시려는 겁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8절로 이어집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흩어져서 온 땅에 퍼져나가는 것은 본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 때문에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지만 그 결과 그들의 불순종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순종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 뜻을 이루실 겁니다. 시날 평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고 탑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죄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교만하였고 온 세상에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을 온 땅에 흩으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에 내가 동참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데 그 이루어지는 뜻에 내가 동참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오늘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시날 평지에 있던 사람들은 한 마음, 한 언어로 죄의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나와 다른 말을 쓰는 사람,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세상에 남겨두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세상에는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심지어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우리들은 전혀 알아들을 수도 없습니다. 또 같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조차도 완벽하게 생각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의 생각이 완전히 같지 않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나와 다른 말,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을 남겨두셨던 겁니다. 여러분, 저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저는 혼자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협력해야 하고 여러분과 힘을 합쳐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하나님께 순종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저뿐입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연약합니다. 여러분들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서로를 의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하나님을 붙잡아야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여야 여러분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우리가 연약하다는 사실을 인식하도록 언어를 혼잡하게 하신 겁니다. 9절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그 이름이라고 할 때 그라는 말은 탑을 쌓았던 지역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그 지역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부릅니다. 바벨이라는 말은 고대의 바벨론 말로 하나님의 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본문은 바벨을 혼잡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을 열겠다고 탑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그 교만함 때문에 결국 혼돈과 혼란을 마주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능력을 앞세우고 사람의 힘을 앞세웠더니 그 결과는 혼란뿐이었더라. 인간의 교만은 언제나 혼돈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은 사람의 역사를 돌아보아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과 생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정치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내가 당선되면, 내가 힘을 얻으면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당선되었을 때, 그들이 힘을 얻었을 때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었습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인간의 힘이 앞설수록 세상은 더 큰 혼란에 빠지는 모습을 우리는 자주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문제의 해결과 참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실 때 비로소 능력이 나타난다고 고백합니다. 사람의 힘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무릎 꿇을 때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뜻에 따라 살겠습니다 결단할 때 우리는 구원을 얻고 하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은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서로 다른 언어들이 하나로 이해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다른 나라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왜요? 성령을 받았더니. 교만한 마음으로 흩어졌던 언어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할 때 진정한 능력과 진정한 은혜가 드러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길교회 교우 여러분, 이제 우리는 교만의 길을, 바벨의 길을 벗어나야만 합니다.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길을 선택하고 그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계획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 무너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읍시다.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시는 교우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어버리고 우리의 모든 삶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힘과 계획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능력과 뜻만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갈 수 있음을 깨닫는 교우님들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의 진정한 은혜와 복이 복길교회 교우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